강릉시 낚시답사. 지난번에 강릉으로 가려다가 솔빛 양양 핫딜이 떠서 양양을 갔었는데 이번엔 강릉에 핫딜이 떠서 강릉감. 금요일 3시 반에 도착하여 늦은 점심을 먹으러 간 곳은 칭찬이 자자한 강릉 명경막국수. 다양하게 먹어보기 위해 물막국수 보통, 비빔막국수 곱빼기, 수육소 주문. 갈림차는 그냥 평범함. 가게 분위기만큼 깔끔하게 나온 수육을 쌈에 싸서 먹으니 아주 만족했는데 아들이 잘 먹어 더 만족. 비주얼 각 비빔막국수 나왔는데 양까지 충분해 대만족하고 막 먹으려는 찰나 면이 하나 더 나왔음. 메뉴판에 있는 팁을 따라 육수와 양념을 추가했더니 지금까지 먹은 막국수 중에 손가락으로 꼽을 만했음. 꼭 다 먹고 나니 배가 터지려고 했는데 더 먹고 싶었음. 그날 이후로 이 집은 강릉 오면 방문하는 곳으로 결정. 식후경은 5년 전 방문했던 강릉 아쿠아리움이었는데 물고기가 많아 내가 더 좋아함. 숙소는 강릉항에서 1km 떨어진 파인아트라벨 호텔로 전객실이 호텔 전망인데 아직 가오픈 상태라 9만원 핫딜 떠서 바로 예약한 곳. 체크인만 하고 바로 강릉항으로 답사가서 처음 방문한 곳은 해양경찰서 앞. 인터넷에서 포인트라고 하여 처음으로 와봤는데 이날은 배가 많이 정박되어 있어 낚시할 곳이 많지는 않았음. 바로 옆 방파제로 올라가 보니 테트라로 두텁게 구축되어 넘어서 가지 않으면 외항 쪽은 원투도 좀 힘들어 보였음. 안으로 걸어 들어가면 내항도 가능은 해보였는데 자세히 보니 테트라로 넘어가서 하시는 분도 있긴 했음. 외항 쪽 건너편을 보니 석축을 따라 낚시하시는 조사님들이 보였는데 접근성이 너무 떨어져서 기회가 되면 가보기로 하고 그냥 멀찌감치서 관찰만 함. 해양경찰서 근처를 둘러본 후 강릉항 중심부로 이동하여 마리나 쪽을 가보니 낚시하기 참 좋았으나 주차가 쉽지 않음.
다음엔 바로 옆이나 어쩔 수 없이 비잉 돌아서 가야하는 강릉항 여객터미널 쪽 답사. 강릉항은 꽤 큰 편이라서 등대까지의 거리가 상당히 됨. 터미널 쪽에도 주차할 곳이 없어 임시로 차를 세우고 둘러보기만 함. 주위를 둘러보니 캠낚을 하는 곳임은 분명했는데 이 위치는 수심이 그리 깊지는 않았음. 강릉항은 처음 가봤는데 여객선 때문인지 주차장이 거의 만차고 관광버스도 많았음. 강릉항 사전답사 후 숙소로 돌아가는 길에 순두부젤라토 2호점에 들러서 젤라토 냠냠. 들어가는 길에 찍은 호텔 전경. 아직 알려지지 않아 주차장은 텅 비었고 주차장에서 호텔 올라가는 길에 편의점 있음. 오픈한 지 2주쯤 밖에 되지 않아 방에 들어가니 우리가 처음 쓰는 듯한 분위기였음. 방 배정은 10층으로 받았는데 좁은 느낌의 방은 전망을 보는 순간 대수롭지 않게 됨. 베란다로 나가서 주위를 둘러보니 바로 앞에 망망대해 플러스 해변이 있고 오른쪽으로 답사 다녀온 강릉항이 보였음. 거리가 1km 정도 밖에 되지 않아 카메라 줌으로도 어느 정도 잘 보임. 강릉항 옆 커피거리로 유명한 안목해변에는 사람 들이 바람 쐬고 있음. 강릉항 밤낚시가 궁금하여 낮에 둘러봤던 코스 다시 한번 둘러봄. 해양경찰서 진입하는 곳에 있는 화장실. 해양경찰서 석축 쪽으로 야간에 라이트가 엄청 밝게 켜져 있음. 건물에도 불이 켜진 것을 보니 누군가 상주하는 듯. 엄청 밝은 라이트들이 3개 정도 켜져 있어 거의 대낮 수준임.
석축을 따라 배들이 많이 정박되어 있어 낚시 공간은 잘 파악이 안 되었는데 저기 안쪽에 누군가 뭘 하고 계셨음. 반대편 방파제에서도 누군가 뭘 하고 계셨는데 저 정도면 꽤 걸어서 들어가신 듯 함. 강릉항 야간 밤낚시 환경도 궁금했지만 이번에 구매한 캠라이트 성능 테스트 목적도 있어 테스트 해보니 나쁘지 않았음. 해양경찰서 둘러보고 나오는 길은 일방이라 죽도봉공원 앞을 지나게 되는데 여기도 가로등이 밝아 낚시하기 좋아 보였는데 낚시를 하는 곳은 아닌 듯 했음. 다리 건너 밝은 곳이 아까 건너편에 사람들 낚시하던 곳. 근처에 모래까지 낀 공간이 있어 궁금했으나 야간이라 들어가는 것은 포기. 강릉항 들어가는 초입으로 돌아오니 늦게까지 하는 식당이 있었고 주차장은 여전히 만차 수준. 정면으로 쭉 들어가 마리나가 보이는 곳에 조사님들이 몇 팀 계셨는데 등 뒤 주차장 라이트랑 석축 쪽 라이트가 어마무시하게 밝음. 도보로는 바로 접근 가능했지만 주차장에서 나와 또다시 여객터미널 쪽으로 빙 돌아서 가봄. 주차장 쪽 라이트가 어마무시하긴 했지만 여전히 내 발 아픈 라이트 없이는 깜깜한 편. 여기서도 캠라이트 성능 테스트 해보았는데 원했던 정도로 밝지는 않았음. 최대 500루멘이라고 했는데 생각보다 부족해 보여 다음에 시간 나면 훨씬 강력한 집어등 한번 만들어봐야 할 듯. 전자지 킨 상태에서 집중광, 적색 확산광, 백색 확산광 테스트 해보니 야간 낚시용으로는 오케이. 지난번에 글리세린과 소금으로 만든 배크릴로 30분 정도 잠락. 숙소로 돌아가는 길에 발견한 강릉항 입구 쪽 화장실. 숙소로 돌아와서 하루 마무리. 자기 전에 갑자기 일출이 궁금하여 4시 50분에 일어나 기다려 보았으나 일출 시간이었던 5시 15분 이후로 계속 똑같아 포기하고 다시 꿈나라로. 9시쯤 눈을 떠 발코니로 나가니 안개가 많이 끼어 있었는데 해변과 강릉항 쪽 쓱 둘러본 후 강릉항으로 출발. 터미널 쪽에 가서 주차 후 낚시하려고 했는데 주차 장소가 마땅치 않아 잠시 구석탱이 차 박아두고 주위 구경. 이쪽은 개인 보트를 운용하는 사람이 많았고 9시쯤 여객선을 타는 인파로 북적북적함. 새벽 출조 다녀오시는 듯한 모습으로 여유 있어 보이심. 이곳이 보트 다니는 길이었는데 경사가 완만하여 보트 이동시키가 참 편해 보임. 문득 터미널 쪽이 궁금하여 가보기로 함. 가늘길에 물속을 보니 상당히 얕았음. 배를 확인해보니 강릉에서 출발하여 울릉도와 독도를 가는 배였는데 엄청나게 많은 사람들이 승선 중이었음. 온 김에 여객선 터미널 나가서 왼쪽에 화장실 잠시 들렀다가 터미널 내부 구경하고 나옴. 그리고 궁금하여 이 건물 들어가 보니 4층은 홀릿으로 바로 이어져 있고 다른 층은 접근 불가. 때마침 여객선이 출발하여 잠시 구경 후 메인 주차장으로 이동. 내항 쪽으로 주차할 곳이 딱 한 자리 있어 주차 후 낚시대 세팅. 미끼는 소금으로 염장한 크릴을 한번 써봤는데 느낌이 약간 푸석푸석함. 낚시하고 있는데 첨벙 소리가 나서 쳐다보니 저 친구가 자맥질로 물고기 잡는 것 보고 은근 기대. 갑자기 비가 후두둑 떨어지면서 좀 굵어져서 젓가락으로 트렁크락 걸어서 트렁크 등과 문 열림 알림 끈 다음 트렁크 밑에서 비 피하면서 지랑주의 구경하다가 입질도 없고 해서 낚시대 방치 후 차 청소 좀 하다가 호텔로 복귀. 푹 자고 일어나 다음날 11시에 호텔 체크아웃 후 아점 먹으러 출발. 아들이 수육을 또 먹고 싶다고 해서 방문한 곳은 강릉에서 유명한 삼교리 동치미 막국수 남항진점. 막국수, 회막국수, 수육소 주문했는데 개인적으로 수육은 여기가 막국수는 명경식당이 더 맛났음. 식사 후 바로 옆에 있는 남항진해변 옆 솔바람다리 쪽으로 구경감. 다리를 올라가 보니 강릉항으로 걸어서 건너갈 수 있었고 우측 석축으로는 어제 강릉항 방파제에서 본 것처럼 비오는 날에도 많은 조사님들 낚시 중이었음. 그리고 멀지 않은 곳에 깔끔한 화장실이 있어 물고기만 잡히면 아주 좋은 포인트 같음. 답사 후 아들을 위해 자연아 놀자 방문하여 동물 체험했는데 갈 때마다 너무 좋아함. 체험을 끝내고 사천진항이 궁금하여 잠시 들렀는데 여기저기 한참 공사 중이었음. 바로 옆인 사천해변 쪽은 서퍼들과 석축 및 테트라에서 낚시하는 조사님들 좀 보임. 사람들이 낚시 많이 하고 있던 사천 출장소 쪽은 공사 중이라 낚시하는 사람이 없었음. 그래도 스쿠버 다이빙은 활발하게 하는 듯 보임. 걸어 나오는 길에는 2019년 10월에 생산한 테트라 잔뜩 쌓여 있었음. 강릉 답사를 마치고 양양 동산항 최애 포인트로 가보니 바닥에 도다리 비슷한 분이 누워 계심.
자리 잡은 다음에 수심 2m 주고 해초 사이로 채비 넣어두고 기다리다가 대형 고둥 입양 절차 밟던 중 발 밑 돌에서 퐁당 소리가 들려 자세히 보니 개친구가 보호색을 하고 숨죽이면서 숨어있어 따끔했지만 손으로 직접 입양함. 또다시 비가 내려 비 피해가면서 지구경하고 있다가 이상 생명체 발견. 은색 때깔 생명체가 UFO 같은 움직임으로 앞에서 왔다 갔다 함. 핸드폰 꺼내서 찍어보니 물고기였는데 약간 정신이 없는 듯 보임. 혹시 죽었나 했는데 계속 지켜보니 헤엄치고 있는 거여서 후다닥 차로 가서 곤충 채집망 가져옴. 바로 앞까지 와서 뜨려고 했더니 바위로 쏙 숨음. 인내심을 가지고 기다리다가 마침내 포획 성공. 얼굴을 보니 망상어 같았음. 바로 다시 방생해줬는데 여전히 상태가 좋아 보이지는 않았음. 그리고 계속 낚시하다가 채비를 회수하는데 뭔가 이상한 게 걸려 있어서 보니 고둥이었음. 미끼에 붙은 것은 아니고 근처에 왔다가 바늘에 걸려서 같이 나온 듯 했음. 비도 계속 오고 출출하기도 하여 근처 곤드레밥집으로 저녁 먹으러 가서 곤드레 정식과 갈비탕 주문. 사장님께서 요리를 잘 하셔서 아주 맛나게 식사를 할 수 있는 곳으로 지나가는 길이면 종종 생각나는 집. 식사 후 동산항으로 돌아갈까 하다가 집 가는 방향에 있는 기사문항으로 향함. 기사문으로 간 이유 중 하나는 근처에 있는 이상한 지형 탐색과 다른 하나는 야간 낚시 환경이 여전한가 궁금해서였음. 이상지형은 군사지역이어서 접근이 불가했고 항에는 편의점이 하나 생겼고 정박되어 있던 많은 배들이 다 사라져 낚시하기 좋아졌음. 또 야간라이트가 LED로 바뀐 듯 했고 상당한 수의 조사님들이 캠낚을 하고 있었음. 참고로 여기 바닥은 미끄러우니 주의 필요. 방파제 부근은 이미 조사님들이 텐트 펼치고 낚시하고 계셨고 처음으로 서측 방향으로 가보았는데 수심이 상당히 얕았음. 그리고 세계 제일 부자배가 있어서 영상에 담아둠. 낚시를 하려고 하는데 또 비가 내리기 시작해 건물 밑에 몸을 숨기고 새로 준비한 밑밥통 실험해 보기로 결정. 네 번째 시도였는데 매번 하나씩만 실험해서 이번엔 여러가지로 만들어봄. 밑바닥과 옆면 홀밀도 변경. 6개 모두 평가할 시간은 없어 가장 느낌이 좋은 이번에 빵가루 조금 넣고 평가 진행. 빵가루 투입하고 보니 고리가 없어 케이블 타이로 만들어주고 밑밥통 무게중심을 바닥으로 옮기기 위해 16호 봉돌 하나 투입. 낚싯줄까지 연결하여 세팅 완료. 물에 투입하는 장면은 찍지 못했는데 상당히 안정적으로 입수되어 저 상태로 유지됨. 그리고 찌를 조금 멀리 캐스팅한 다음 밑밥통으로 어프로치함. 밑밥통 회수 전에 멍 때리고 있다가 조금 떨어진 곳 수면에서 원형파 발생하여 유심히 관찰하였으나 특이한 점은 없었음. 굳이 관심을 가진 이유는 예전에 방문했을 때 전갱이 군무를 본 적이 있어서임.
10분 후 밑밥통 꺼내어보니 조금씩 빠져나가고 있는 것처럼 보였음. 2차 투입은 영상으로 찍었는데 좀 비스듬하게 서있긴 했지만 저 정도면 만족. 날이 어두워지면서 라이트가 점점 밝아지는 것처럼 느껴지고 반대편 기사문 해변 쪽도 불이 하나하나 들어옴. 30분 정도 지나 밑밥통 회수해보니 빵가루가 거의 다 빠져 있었음. 밑방통 채비 합체한 후 낚시 마무리하고 집으로 복귀함. 집에 와서 동산항 입항 결과 확인해보니 대형 고둥 7분, 소형 고둥 1분, 그리고 게 1분이었는데 게 친구는 오른쪽 다리 3개가 없었음. 예전에 어디선가 탈피하면 다시 다리가 생긴다는 말이 기억나 잘 보살펴 보기로 함. 다른 개들과 동일하게 독실 제공하여 공격당하지 않게 분리해둠. 부상개는 신기하게 몸에서 물방울이 계속 나왔고 다른 한 개 친구는 돌에서 뭔가 계속 뜯어먹는 왼손잡이 개였음. 그리고 또 신기했던 건 대형 고둥이 해수어항에 들어가자마자 새우들이 와서 뭔가 하고 있음. 강릉은 마리나나 터미널 쪽도 나쁘지 않지만 안목방파제나 남항진해변 석축 쪽이 좋은 듯함. The end.